오늘 방문 시간 일월 이십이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십팔 시 이십칠 분.
지금, 지금 이십, 음, 십칠, 십팔 시 이십칠 분. 원래 운세를 보면, 이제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인생 전체의 운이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해마다 들어오는 이 세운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네. 총은. 네.
태세라고 하기도 하고, 그해 그해 들어오는 운세예요.
네네.
이 운세는 이제 좋은 운이 들어올 때도 있고, 내한테 좀 안 좋은 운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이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모든 보통 사람들이 신수관리로 가자. 그러면 원래 운세 보러 가자.
아, 음,
이게 이제 그래서 나온 거예요. 해마다 해마다 이렇게 운세도 보고, 물론 이제 토종 비결도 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볼 수도 있지만, 이제 해마다 들어오는 운세가 더 중요해요.
음, 음.
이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매년,
매년 들어오는 운세가 또 좋은 운이 들어오면 뭐요? 플러스 알파죠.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아무리 운세 좋다 해서 우리 고객님이 휴대폰 가게를 산꼭대기 차려놓으면 될까요?
아, 그렇죠.
안 되죠.
뭐든 노력은 해야죠.
바로 그거예요.
네.
환경과 노력이에요.
음,
운세가 들어왔을 때 내가 환경이 일단은 좋잖아.
네.
좋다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거기에 맞는 내가 노력을 하고, 만약에 뭐 가게를 차린다 치더라도 뭐 한적한 데 차리는 것보다가 어때요?
네.
뭐 번화가에 차린다든가, 그것도 환경이 붙여주죠.
그렇죠. 네. 뭐, 당연하죠.
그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내가 여덟 시까지 영업하는 걸 아홉 시까지 늘리고, 또 거기서 손이 모자리면 알바생을 써가지고 홍보를 하고, 이런 식으로 내가 노력을 하면 그게 맞게끔 운에 대한 덕을 본다.
네. 음, 네네. 음, 아, 네.
예, 그런 어떤 부분을 봤을 때 이제 세운은 그렇고, 원래 운은 이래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원래 운은 어, 점수로 치면 한 오십 점 정도 준다. 원래 경자년 운을 오십 점 정도 준다.
음, 네네.
오십 점 정도 붙으면 무난한 운이다.
음, 그렇죠.
예, 예. 보통 이제 한 이십, 삼십 점 정도 되면, 어, 정말 나 죽었어 하고 나 자신을 낮추고 그냥 조용히 내가 하는 일만 열심히 해나가야 돼요. 무슨 변화를 준다든가 투자를 한다든가 이럴 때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오십 퍼센트 운은 내가 주다, 투자, 앞으로 나갈 수도 있고 약간 미끄러질 수도 있겠지만 그나마 괜찮은 운이다.
네. 네네. 음,
야, 그래서 원래 운은 이럴 때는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더 열정을 쏟고 또 노력을 하면 성과는 좋은 성과가 나온다.
음, 네네.
나올 수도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근데 이제 올해는 그렇다 치더라도 내년에는 조금 주춤을 합니다. 원래 하던 일을 내년까지 아무 변화 없이 끌고 가야 돼.
음,
예를 들어서 내년에 가서는 무슨 변화를 주려고 하는 거는 안 돼.
음,
좀 힘들어요. 내년에는.
음,
근데 내년에 조금 이렇게 이때는 복지부동을 해서 내가 좀, 음, 뭐든지 절약하고, 내년에는 예, 절약하고 줄이고, 그 다음에 좀 덜 움직이고, 어, 이런 어떤 쪽에서 내가 그렇게 쉽게 말하면 덜 움직이라는 거는 불필요한 거는 움직이지 말아야 되겠죠.
예. 음, 네네.
내가 노력하는 거는 더 뛰어야 되겠죠.
네네.
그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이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네.
이천이십이 년 되면은 운세가 굉장히 좋은 운세가 또 나를 기다립니다.
음,
그리고 그 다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는 더 좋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다음 해가 가도 뭐 그렇게 좋, 뭐 나쁘진 않습니다. 네.
음,
이 세운이 오 년을 보는데, 예, 구체적으로 이제 보면, 자, 원래는 자, 오십 퍼센트에서 내년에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져요.
네네. 네네.
어, 내년에 떨어지는데 돈은 더 벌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왜 그러냐?
음,
욕심이 생깁니다. 내년에 재운이 들어와요. 근데 그 재운이 내가 욕심을 차린다 해서 재운이 돈으로 바뀌는 게 아니야.
음,
오히려 내가 내 마음을 안정을 하고 내가 스스로 거기에 좀 마음이 급하더라도 참고, 또 내가 뭐, 뭘 이렇게 하고 싶어도 좀 참으면 그게 돈이 돼.
재운이라는 게 재물운이 온다라는 거죠?
재물은 돈운이 들어가요.
음,
그때 사람들이 좀 착각하면, 아, 내가 운이 들어왔는 것처럼 생각해서 막 내 마음대로 막 잘 될 거라고 펼치다 보면, 어,
음,
잘못하면 낭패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마음이 자꾸 돈 욕심이 생기는 일이 생겨. 그걸 잡, 예, 그걸 좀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좀 하셔야 된다.
음, 자, 아, 내년엔.
예, 예. 근데 들어오는 운세는 별로 좋지 않은데 욕심이 더 생긴다는 거죠.
음,
그래서 조금 잠줄이고 있다 보면 그 다음부터는 운세가 또 새 운이 좋은 기운이 들어와요.
네. 네.
들어오면 이때는 계획을 세워서 내가 하는 대로 하면 이런 운에는 뭐 내가 뭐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집에 경사가 생길 수도 있고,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내가 하는 일이 막 축축 풀릴 수도 있고, 뭐 또 직장 다니는 사람 진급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좋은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는 운이다, 이때는.
음,
자, 그래서 이때를 위해서 이때는 많이 이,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네네.